두근이 영상툰.
여주야, 이거 좀 더 먹을래? 먹다 보니 나는 이게 양이 좀 많네. 뭐? 뭐라는 거니? 저에게는 같이 다니는 친구가 있어요. 그 친구와 저는 먹을 것을 좋아해서 주말마다 알려진 맛집들을 이곳저곳 찾아다니곤 하는데요. 잘 먹어. 오늘은 어딜 가는 거야? 저번 주에 검색하다가 알게 된 곳인데 거기 파스타가 엄청 유명하다 해서 오늘은 거기로 가자. 좋아. 나는 옆 동네에 유명하다는 떡볶이집을 알아왔는데 내 생각에 잘먹이 네가 말한 곳이 좀 더 끌리네. 거기로 가자. 그치? 그 파스타집 줄 엄청 길다고 하더라고. 아마 지금 가도 우리 줄 서서 먹어야 할걸? 와, 그 정도란 말이야? 줄 서서 먹는 곳이라면 평소보다 2배는 먹어야겠는데? 맞아. 오늘은 정말 숨 못 쉴 때까지 먹고 오자. 이렇게 주말이 되면 둘이서 만나 각자가 알아온 맛집이라는 음식점 중에 한 집을 골라 투어를 다니는 게 저희 두 사람의 취미생활이었어요. 그렇게 줄 서서 기다려 식당에 들어갔을 때 옆 테이블에서
어, 뭐야. 여주 너 여기서 밥 먹어?
어? 너 여기 웬일이야? 이런 데서 다 만나네. 신기하다.
누나가 스파게티 사준다고 해서 왔는데 자리 잡도록 안 와서 지금 눈치 보면서 기다리는 중.
여주야, 누구야? 아, 내가 다니는 학원에 같은 반 애야.
그래, 밥 먹어라.
그렇게 대화를 정리하고 음식을 주문했지만 딱 붙어있는 옆 테이블이라 서로 대화도 하며 거의 같이 밥 먹으러 온 것처럼 식사를 했어요. 응? 잘 먹어. 더 안 먹어? 너 음식이 엄청 많이 남았는데? 아, 응. 배가 부르네. 난 충분히 먹었나 봐.
뭐라고?
그거밖에 안 먹었는데 배가 부르다고? 응, 난 괜찮으니까 여주 너 먹고 싶은 만큼 먹어. 난 충분히 먹었어. 그렇게 잘 먹는 애가 옆 테이블에 남자애와 말 몇 마디 하더니 갑자기 안 먹기 시작하더군요. 못 먹는 척을 하는 것 같은데 저는 평소에 먹는 양을 알잖아요. 조금 띠용했지만 일단 넘어갔어요. 얼마 후 학교를 마치고 둘이서 학교 앞에 분식점에 서서 떡볶이를 먹고 있는데
뭐야, 너 나남주 동생 아니야?
맞아요. 저희 오빠 친구분이세요?
저번에 아파트 입구에서 봤던가? 너희 오빠는 왜 요즘 농구하러 안 오냐?
아, 저희 오빠 이번에 시험 성적 안 좋다고 주말마다 엄마한테 붙잡혀서 공부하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오빠 친구와 만나게 되었어요. 그런데 한참을 저와 같이 잘 먹고 있던 잘먹이가 여주야, 이거 좀 더 먹을래? 먹다 보니 나는 이게 양이 좀 많네. 뭐? 뭐라는 거니? 평소에 다 먹고 둘이서 음료수 하나씩 들고 가잖아. 아, 그렇긴 한데 평소에도 너무 많아서 좀 먹기 힘들었거든. 그래서 남기려고. 뭐야, 너희 오빠 옆이라서 내숭 부리는 거야? 그런 거 아니야. 신경 쓰지 말고 마음껏 먹어.
여주 친구, 너도 신경 쓰지 말고 마음껏 먹어라.
아, 저는 조금만 먹어도 충분히 배가 불러서 괜찮아요.
야, 괜히 오버하지 말고 있는 대로 먹어. 어차피 관심도 없는 여자애가 음식을 많이 먹든 적게 먹든 일도 관심 없으니까. 너랑 나랑은 이 가게에서 다 먹고 나가면 영원히 얼굴도 안 볼 사이인데 무슨 좋은 이미지를 심어보겠다고 네 돈 주고 산 음식을 남기냐? 잘 먹게 생겼는데 음식 아깝게 버리지 말고 든든하게 먹고 수고들 해라.
오빠가 그 말을 마치더니 계산을 하고는 가게를 나가더군요. 그 오빠가 나가고 잘먹이 얼굴을 봤더니 부끄러웠는지 빨갛게 변해 있더군요. 그 뒤로는 같이 음식 먹는 자리에 남자가 있었던 적이 없어서 어떻게 하는지 본 적은 없지만 많이 부끄러워했으니 어디 가서 더는 못 먹는 척하진 않을 거예요.